안녕하세요. 책 읽는 즐거움 로사의 책방입니다. 오늘은 정채봉 작가님의 모래밭 능선 위의 한 그루 푸른 나무와 저녁 종소리라는 두 편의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가님은 모래밭 능선 위의 한 그루 푸른 나무에서 우리의 가슴을 데워줄 이야기, 일본 어른을 위한 동화 우동 한 그릇을 소개하며 옛날 가난했던 우리의 어머니나 할머니를 비교하셨는데요. 저도 예전에 우동 한 그릇을 읽으면서 가난함에 처해 있는 어머니와 어린 두 아들이 찾은 우동집에서 그들이 가난을 극복하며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과정과 그 시기에 맞춰 그들의 자존심을 지켜주며 베풀었던 우동집 주인의 선행에 눈물을 많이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가난을 극복해가는 과정과 따뜻한 사랑에 더욱 감동을 받았었죠. 저녁 종소리에서는 해남 미황사에서 본 봄꽃과 저녁 종소리를 들으며 산문을 나서면서 지는 해를 배웅하고 있는 부처님의 발그레한 입술에서 번져나오고 있는 노을을 보셨다며 미황사의 해질 무렵 노을이 무척 아름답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저와 함께 감상해 볼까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모래밭 능선 위의 한 그루 푸른 나무. 정채봉. 먼 길을 걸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그것도 빈 주머니에 약간의 허기를 느끼며 타박타박 걷는 길. 그때의 구세주는 다름 아닌 길동무인 것을 경험이 있으신 분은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것도 입담이 좋은 길동무라면 그가 들려주는 구수한 이야기에 힘든 줄 모르고 목적지에 당도할 수 있었지요. 인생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갈 길은 아득한데 어깨 위에 짐은 무겁고 거기에다 요즘 같은 불황에 얼마나 스산한 세상입니까? 이럴 때 감동 깊은 이야기로 우리의 가슴을 데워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전 우리네가 엄동바람이 문풍지를 울리는 밤에 이불 하나로 식구들의 모든 발을 덮고 아득히 듣던 옛 이야기, 때로는 배를 잡고 웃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듣던 그 동화에서 사람의 지혜를, 사람의 법도를 익히지 않았는가요? 오늘 우리가 겪는 이 공황은 경제도 경제지만 마음의 공황도 경제의 공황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른이 되고 나서 동심을 생각해 본 적이, 혼자 울어본 적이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느낌표와 감탄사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어야 할 우리의 마음밭은 아예 모래밭이 되어 있지 않은지요. 저는 평소 동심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일본 동화 구리 료헤이의 우동 한 그릇을 생각해 봅니다. 섣달 그믐밤 우동집에 어린아이 둘을 데리고 들어온 여인이 머뭇머뭇 우동 한 그릇만 시켜도 됩니까? 라고 묻는 것으로 이 아름다운 동화는 시작합니다. 물론 이들의 어려운 처지를 눈치챈 여주인은 주방에다 우동 1인분이라고 외치고 주방에선 또 1인분에 반 덩어리를 더 넣어 끓여 내줍니다. 사실은 우리의 지난날에도 이런 일은 얼마든지 있었던 일이 아닙니까? 장날 같은 때 나물 바구니며 나무찜이며 아무튼 이런저런 짐을 이고 나온 어머니와 할머니들이 막국수 한 사발을 시켜 아이한테 건더기를 다 건져 먹이고 자신은 국물이나 후루룩 마시고 떠나가던 일. 그런데 이네들은 해마다 섣달 그믐날이면 밤 10시계에 어김없이 그곳에 나타나서 우동 한 그릇을 시켜서 세 모자가 나눠 먹고 가곤 합니다. 우동집 주인은 그날이 오면 그들이 늘상 앉는 자리를 예약석으로 남겨서 맞이하는 것이 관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섣달 그믐날부터 세 모자는 그 우동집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우동집 주인의 아름다운 마음을 보세요. 세 모자가 찾아와 우동 한 그릇을 먹고 가는 그 자리를 행복의 테이블이라고 부르고 있으니까요. 세월을 누가 흐르는 물이라고 했던가요? 정말 흐르는 물 되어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 다시 섣달 그믐날이 왔을 때 행복의 테이블에 주인들이 나타납니다. 흰머리가 반쯤 섞인 여인과 건장한 청년들로 변하여 그동안의 세월만큼 늙은 주인은 우동 한 그릇밖에 주문할 수 없었던 세 모자가 그 고난의 세월을 이겨내고 이제 세 그릇을 주문하게 된 것을 눈물을 흘리며 대받습니다. 네, 여기 우동 세 그릇. 오늘 우리네 주변에서도 라면 한 그릇에 젓가락 세 모가 들어가는 집이 있을 테지요. 이 어른과 함께 읽는 우동 한 그릇이 희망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녁 종소리. 해남 미황사를 다녀왔습니다. 봄이 무르익을 대로 무르익은 남도길에서는 꽃을 떼어놓고는 시선을 건넬 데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저와 눈맞춘 꽃들을 대충 적어보자면 이렇습니다. 무꽃, 배추꽃, 갓꽃, 쑥갓꽃, 유채꽃, 자운영꽃, 토끼풀꽃, 민들레꽃, 독새풀꽃, 탱자꽃, 싸리꽃, 찔레꽃, 돌배꽃, 산 복숭아꽃, 애기똥풀꽃, 제비꽃. 이 정도는 제가 알아맞힌 꽃 이름들입니다만 부끄럽게도 알지 못하는 꽃들도 상당하였습니다. 아무튼 니만 꽃 있느냐, 여기 내 꽃도 봐라 하며 꽃들이란 꽃들은 서로 다투어서 다 피어있는 듯한 꽃 세상이었습니다. 아마 지금쯤은 요것들 보소잉 어디 꽃벼락 한번 맞아보라며 아카시아 꽃이 확확 팝콘처럼 퍼져버렸을 테지요. 감꽃도 소록소록 피어났을 테고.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지난 봄길에 저는 너른 들녘 가득이 출렁이고 있는 보리를 볼 수 있어서 참 반가웠습니다. 보리들은 이삭을 볼록볼록하게 베고 있었습니다만 더러는 목을 내놓고도 있었습니다. 살찐 보리 이삭을 보고 있자니 만감이 교차하더군요. 보리를 구워 먹던 일이며 보리 이삭을 줍던 일이며. 달마산 자락에 있는 미황사에는 앞버스를 놓쳐서 자그마치 차부에서 1시간 반을 기다렸습니다. 덕분에 나물 보퉁이를 내려놓고 앉아있는 아낙네들로부터 아들이 꽁을 기가 막히게 잘 친다는 자랑도 듣고 막무가내로 더 줘, 더 줘라고 하는 거린한테 먹던 비스킷을 고스란히 빼앗기기도 하였습니다.
하루에 6번 운행한다는 그 노선의 5번째 버스를 타고 미황사에 도착한 시간은 오후 4시. 경내에는 기울고 있는 햇살 아래 석류꽃이 다소곳이 피어 있었습니다. 다도해를 바라보면서 아, 대웅전에 부처님이 하염없이 내다보고 계시는 다도해에는 이내만 어려 있어 저는 공복감을 느꼈습니다. 한동안 뒷산에서 뻐꾸기가 운 뒤에 보니 석류꽃 한 송이가 깨어진 기와장가에 떨어져 있더군요. 해 역시도 수평선 너머로 뉘엿뉘엿 지고 문득 천지의 노을이 듣는다고 생각하다 말고 저는 보았습니다. 지는 해를 배웅하고 있는 부처님의 발그레한 입술에서 번져나오고 있는 노을을, 아, 노을이 어이 생기는지를 알고자 하는 사람은 미황사에 가서 해질 무렵에 있어 보게 되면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녁 종소리를 들으며 산문을 나섰습니다. 차가 다니는 신장로에 나왔을 때는 어둠에 잔 깃털들이 다가들어 가게의 불빛을 호박꽃처럼 노랗게 밝히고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막차가 떠난 지 한참 된다고 하였습니다. 어미 개 한 마리가 젖을 출렁거리며 신장로를 유유히 건너간 뒤에 보니 하늘에 별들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건너편 논에서는 개구리들 합창이 한창 어우러지고 길가 간이 정류장에 혼자 우두커니 앉아있다가 깜빡 졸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클렉슨이 울려 눈을 떠보니 화물 트럭이 멈춰서서 타라고 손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미황사에서 저녁 종소리를 들으며 떠나와서 그런지 그날 밤 꿈에서는 별것 아닌 일에 아주 많이 울었습니다. 부끄러운 속 이야기를 드렸군요. 이해를 구합니다.